좋은 저녁이네요. 당신이 언제 일어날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쪽은 아주 포근한 느낌이 드네요. 줄곧 먹고 싶어 했던 명절 음식은 먹었나요? 나요? 네, 방금 연구소 사람들이랑 저녁 식사했어요. 이따가 데이터 통계가 끝나면 집에 갈 거예요. <laughs> 그러네요. 이런 말은 집에 가서 해도 되겠네요. 하지만 나도 서둘러서 가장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라고 말하고 싶었어요. 지금 당신 옆으로 갈 수 없지만 당신의 첫 축복을 차지하고 싶었어요. <laughs> 내가 너무 교활하다고 생각되나요? 난감하게 됐네요. 그러면 내가 선물을 가져간다면 봐줄 건가요? 오늘이 새해 첫날이니까 특별히 용서해달라고 해야겠네요. 당신과 함께 수많은 처음을 함께 해도 나는 여전히 당신과 관련된 모든 특권을 확보하고 싶어요. 마침 데이터 통계가 끝났네요. 네, 문제는 없어 보이네요. 연구실을 최대한 빨리 정리하고 돌아갈게요. 새해 첫 야식은 만두로 하죠. 앞으로 모든 날들이 새해 첫날처럼 순조로웠으면 좋겠네요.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이따가 봐요.